지난주부터 넉 주간 시리즈로 여러분 말씀을 드린다 그랬습니다. 지난주는 무엇을 바라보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무엇을 바라보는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그분께 소원을 가져라. 두 번째는 그분에게 말하라. 그리고 세 번째는 그분에게 열심을 내라 라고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무엇을 생각하는가입니다. 무엇을 생각하는가. 다음 주는 무엇을 선택하는가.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주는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그렇게 네 가지 시리즈로 지금 말씀을 전하는데 오늘은 무엇을 생각하는가. 이 사무엘 스마일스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생각을 심으면 행동을 거두고, 행동을 심으면 습관을 거두고, 습관을 심으면 성품을 거두고, 성품을 심으면 운명을 거두게 된다. 아주 유명한 명언을 제가 하였죠. 우리 인생의 운명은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생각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운명은 내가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지고요. 행동이 달라지면 습관이 변하게 되고요. 습관이 변하면 성품이 변하게 돼 있어요. 그 성품이 변하면 그 사람의 운명마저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운명은 어디에 있다? 생각에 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라고 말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마땅히 그러면 생각할 그 생각은 무엇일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믿음으로 생각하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 3절 마땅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여러분, 무엇으로 생각하랍니까? 믿음으로 생각하랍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죠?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믿음으로 생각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여러분, 어제도 치열하게 싸우다 오셨는데 오늘도 치열하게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한 주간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치열하게 우리가 삶에서 싸워야 하는 그 싸움의 대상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우리는 때로 우리가 치열하게 싸워야 될 싸움의 대상이 영적으로 말하면 사단이라 그럴 수 있고요. 또 육적으로 말하면 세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막연하게 사단이다 또는 세상이다라고 말하기 전 우리는 치열하게 싸워야 될 싸움의 대상이 무엇인지를 좀 더 여러분 나란 관점에서 좀 찾아갈 필요가 있더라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로 말한다면 내가 치열하게 싸워야 될 싸움의 대상은 신념이에요. 믿음 대 신념과의 싸움이에요. 신념 대 믿음과의 싸움. 여러분, 신념이 무엇인가요? 내 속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것은 이성일 수 있고 감성일 수 있고 지성일 수 있고 때로는 내가 느끼는 어떤 느낌일 수 있고 때로는 상식일 수 있고요. 전통이고 관습일 수 있어요. 내가 고집스럽게 무엇인가 행동하고 지키려는 내 안에 신념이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무엇과 믿음과, 이 믿음으로 무엇과 신념과의 치열한 싸움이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무엇을 이겨야 합니까? 여러분, 신념을 이겨야 합니다. 관습을 이겨야 합니다. 내가 고집스럽게 지켜가려 하는 어떤 감정이나 어떤 느낌이나 그 이성과 싸워 이길 수 있어야 돼요. 신념은 우리 속에서 나오는 거라면 믿음은 어디서 나와요? 오늘 본문에 말하죠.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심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믿음으로 무엇을 내 속에서 끊임없이 고집스럽게 가지고 이것을 간직하고 이것에 갇혀 살아가는 그 신념과 맞닥뜨려 싸워 이겨야 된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마땅히 생각해야 할 것은 신념이 아니라 믿음이에요. 각각 주님께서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는 지속적으로 생각하며 신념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여러분의 느낌이나 감정, 상식이나 그 어떤 전통이나 또는 이성과 싸워 이길 수 있어요. 다른 하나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사단 때문에 내가 괴롭습니까? 세상 때문에 괴롭습니까? 아니면 내 안에 연약함으로 인해서 내가 괴롭고 힘이 듭니까? 사실 생각해보면 세상은 여전히 그대로 있어요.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연약함이 나를 무너뜨리고 나를 쓰러뜨린다. 그러므로 우리가 싸워야 될 세상, 마땅히 우리는 육적으로 보면 세상이고요, 영적으로 보면 사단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나를 끊임없이 거듭 쓰러뜨리게 만들고 무너뜨리는 그 연약함과 맞서 싸워 이겨야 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믿음이에요. 어떤 관념과 추상이라 아니면 먼 곳에 있는 그것을 자꾸 생각하기보다는 내 안에서 끊임없이 불뚝불뚝 나오는 신념과 그리고 나의 연약함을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이겨야 돼요. 그러므로 지금 나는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내 느낌이나 상식이나 그 어떤 신념이 아니라 믿음으로 시작된 생각으로 모든 것이 바뀌어져야 합니다. 내 감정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내 이성으로부터 시작된 그것이, 내 안에 상식으로부터 시작된 그것이 무엇으로? 믿음으로 시작된 생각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내가 신념으로 살고 있는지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육체의 연약함에 마치 감옥에 갇히듯 그렇게 갇혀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나의 연약함을 내가 이기고 그것을 밟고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각각 주어진 믿음의 분량대로 나의 연약함을 이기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 나 자신을 테스트해 봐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무엇을 통해서 나는 신념으로 살고 있는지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연약함이란 감옥에 갇혀 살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을 주신 믿음으로 딛고 일어나 야성적인 믿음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무엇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테스트해 볼 수 있어요? 내가 지금 무엇을 말하는가? 내가 하는 말을 통해서 보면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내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치요, 나무는 주님께서 말씀하죠. 열매를 통해서 그 나무를 알 수 있다 그러는 거죠. 내가 말하는 내 언어의 색깔을 통해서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테스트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언어는 어떤가요? 혹시 여러분의 언어 가운데 죽겠다, 못하겠다, 틀렸다 라고 끊임없이 부정적인 언어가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나오나요? 때로는 어떤 감정적인 언어, 통념적인 언어, 상식적인 언어가 여러분의 입에서 여러분 자주 나오는지요? 아니면 불순종과 여러분 불신앙의 언어가 여러분의 입에서 여러분 끊임없이 나오는지요? 우리의 치열한 싸움의 대상은 무엇입니까? 불순종과 불신앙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내 속에서 언어로 끊임없이 나오고 있지는 않는지요? 아니 반대로 여러분, 다시 해보겠다, 할 수 있다, 잘 될 거야, 문제없어, 다시 한번 해봐 라고 긍정적인 언어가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지요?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여러분의 언어가 되어 여러분의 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드러나 나타나고 있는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부정적인 언어가 많이 나옵니까? 긍정적인 언어가 많이 나옵니까? 어떤 감정이나 상식과 통념의 언어가 많이 나옵니까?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하나님의 원리에 따른 믿음의 언어가 여러분 안에서 많이 나옵니까? 아니면 불순종의 언어, 불신앙의 언어가 여러분 많이 나옵니까? 아니면 믿음의 언어, 영적인 언어가 여러분 안에서 많이 나옵니까? 우리 언어를 보면 나는 믿음으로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상식과 통념과 내 안의 신념으로 나는 끊임없이 생각하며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을 나 자신을 테스트해 볼 수가 있어. 내가 정말 믿음의 사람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 내가 영적으로 불순종과 불신앙과 끊임없이 대적해서 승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내 안에 가지고 있는 고집스러운 그 자아에 붙들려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지 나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생각은 죽을 생각이 아니라 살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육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생각은 상식으로 생각하지 않고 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여러분 은혜로운 언어를 통해서 사랑하고 축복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축복의 여러분 생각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어떻습니까? 믿음으로 도전하고 살아오셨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그와 같이요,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시작된 우리의 삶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고 내 안에 이 조바틈이 가슴에 쌓아두었던 이 신념에 이끌려서 그것에 붙들려서 그렇게 살아가다가 오늘 주님 앞에 나오셨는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서 생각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내 인생을 걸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축복된 인생으로 바꾸어 주실 겁니다.
아멘.
아멘. 언어를 바꾸십시다. 그 언어는 어디서부터요? 우리 생각에서부터 달라지고요. 그 생각은 무엇에? 위로부터 내 각 사람에게 부어주신 믿음의 분량에 따라, 위로부터 부어주신 그 믿음의 능력에 따라, 위로부터 부어주신 믿음이란 강력한 무기를 통해서 나의 연약함을 이기는 것이고 불순종과 불신앙을 이기는 것이고 상식과 통념과 신념을 이기는 거예요. 그렇게 날마다 이기시고 믿음으로 생각하시며 믿음으로 삶의 풍성한 열매를 거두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본문 마지막 이렇게 말하죠. 어떻게 생각하랍니까? 지혜롭게 생각하랍니다. 지혜롭게 생각하라. 지혜롭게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많이 생각하고 오래 생각하고 복잡하게 생각한다고 좋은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하고요. 그리고 긍정적이고요. 그리고 은혜로운 여러분 마음으로요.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어떤 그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으로요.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해보면 쓸데없고 잡스러운 것에 너무 오래 붙들려 있을 때가 있어요. 오래 고민한다고 뭐가 달라지나요? 홍해 앞에서 모세가 고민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골리앗 앞에서 다윗이 고민만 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지? 어떻게 하면 좋지? 라고 생각하며 여러분 그렇게 바라만 보고 그냥 그렇게 고민만 했더라면 골리앗이 쓰러졌을까요? 홍해가 갈라졌을까요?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가 일어났겠습니까? 아니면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고민만 해서는 결코 달라질 수 없어요. 고민한다고 무엇이 달라집니까? 고민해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많이 생각하고 복잡하게 생각하면 여러분 달라질까요? 우리 인생이 달라질까요? 우리 삶이 변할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제가 주보에 예수님의 생각을 실어 놓았습니다. 예수님의 생각은 이렇대요. 마태복음 6장 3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여러분 아멘입니까?
아멘.
이것이 예수님의 생각이에요. 이것이 지혜로운 생각이에요. 우리가 염려란 우리 삶의 그 염려 앞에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하고 여러분 이렇게 저렇게 고민하며 그 앞에 머물러 서 있는다고 무엇이 달라질 거냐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고민하지 말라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많이 그렇게 오래 생각하려고 하지 말라고. 그리고 주님 말씀합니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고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이것이 예수님의 생각이에요. 저는 우리 두 아이들 수능 시험을 보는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별로 그렇게 많이 걱정 안 했어요. 잘하든 못하든 이게 결과는 아이들이 준비한 만큼, 한 것만큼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루 고민했어요. 시험 보러 가기 전날. 이놈들이 탈 없이 잘 가서 시험 치르고 올까. 어떤 사람은 365일 고민을 해요. 아니면 어떤 사람은요, 이제 낳자마자 병아리처럼 삐약거리는데 그때서부터 수능 시험을 고민을 해요. 그렇게 고민한다고 염려한다고 무엇이 달라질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생각을 이와 같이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모세의 생각은 여러분 어떨까요?
출애굽기 14장 13절부터 14절까지 모세의 생각은 이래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것이 모세의 생각이에요. 죽겠다고 우리를 무덤이 없어 이곳에 데려왔느냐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한들 무엇이 달라지겠냐는 거예요. 뒤에서 쫓아옵니다. 앞에 홍해가 있습니다. 홍해 앞에서 고민합니다. 두려워 떱니다. 불안합니다. 그 불안과 두려움과 그 고민 끝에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모세의 생각은 이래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실지 가만히 우리는 기다려보자. 그것이 모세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사단은 사람의 정신세계를 정복하려 그러죠. 그래서 사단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공격해와요. 그리고 우리를 공격하고는 우리 속에 무엇을 넣어줍니까? 홍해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슴속에 무엇을 넣어줬나요? 두려운 생각을 넣어줬어요. 불안한 생각을 넣어주고요. 부정적인 생각을 넣어주고요. 세상적인 생각, 염려하는 생각들을 사단이 홍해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슴속에 넣어줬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그들 가슴속에 넣어준 부정적인 생각, 세상적인 생각, 불안한 생각, 염려하는 생각을 넣어주니까 그 순간 죽겠다는 거죠. 무덤이 없어 이곳에 데려와 다 죽게 했냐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요? 모세가 그와 같이 사단이 넣어준 그것으로 두려워하고 염려하며 근심하는 저들 향해서 모세가 이렇게 자기 생각을 얘기해요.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는지 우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자. 우리 조금 전에 찬양했던 것처럼 너희는 가만히 있어. 그 다음에 뭐죠? 주가 하나님께 알지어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믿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알래요. 이것이 모세의 생각이었어요.
때로는 이유 없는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을 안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때로는 과거와 치열하게 싸울 때가 있죠. 실패했던 과거, 상처받았던 과거, 받은 상처에 집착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받은 상처에 집착하다 보면 상처란 감옥에 갇히고요. 우리 안에 여전히 해결하지 못했던 이 가라지에 갇혀버리고요. 때로 내 안에 여전히 내가 만들어 놓은 내 안에 지하실이 있고 다락방이 있고요. 그래요. 흠침한 다락방과 어두컴컴한 지하방을 내 가슴속에 만들어 놓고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속에 나를 가둬버릴 때가 있어요. 인천에 가면 은혜로 교회가 있습니다. 박정신 목사님이 그 평신도는 없다라는 책을 써서 세상에 아주 그 교회가 널리 알려진 아주 유명한 교회입니다. 매년 매주일 그리고 매주마다 전국 각지에서 수많은 교회 성도들이 그 교회를 탐방한대요. 그 교회 그 현관문을 탁 열면 앞에 이렇게 써 있대요. 상처는 별이 되고 눈물은 비전이 된다. 여러분, 나의 상처는 하늘의 별처럼 반짝이게 되고요. 내가 오늘 흘리는 이 눈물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비전이고 꿈이 된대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상처에 집착하지 말고 주신 사명에 집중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도 바울의 생각은 어떤 생각일까요? 사도 바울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생각이래요. 그래서 염려하고 근심할래? 아니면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며 너희 안에 평화를 얻을래?
무엇을 선택할래? 라고 말씀하세요. 염려와 근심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와 간구를 선택하는 것이 지혜로운 생각이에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또다시 복잡하게 생각하고 많이 생각하고 오래 생각해서 낮에도 생각하고 밤에도 잠자다가 불뜻 일어나 생각하고 고민하고 여러분 그러시렵니까? 아니면 단순하게 단순하게 예수님의 생각처럼, 모세의 생각처럼, 사도 바울의 생각처럼 이렇게 지혜롭게 믿음으로 생각하시렵니까? 여러분, 마지막 바울의 생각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 바울의 생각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시작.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나니. 여러분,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이게 무슨 말인가, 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이 말이 좀 이렇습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래요. 다시 말하면 내 안에 이승을 무너뜨리래요. 두 번째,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랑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자랑할 수 있잖아요. 나도 1대1 해봤어. 작은 예수가 따라 해봤어. 나 이거 해봤어. 저거 해봤어. 다 그럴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 있다고 말하는 이 지식을 무너뜨려 버리래요. 아니, 단순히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알 만큼 알거든 이라고 말하는 그것과 대적하래요. 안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사도 바울이 생각해요. 이것을 대적하래요. 세 번째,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교만을 무너뜨리래요. 그리고 네 번째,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다시 말하면 상식을, 우리 안에 있는 통념과 상식을 무너뜨리래요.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에게 무엇할 수 있대요? 복종할 수 있대요. 복종할 수 있대요. 내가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면 복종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대요. 나도 알 만큼 알거든이라고 말하는 순간 순종과 복종에서 멀어질 수 있대요.
여러분, 이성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무너뜨리고 높아진 교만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상식을 무너뜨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수 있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생각을 단순화시켜야 합니다. 심지어는 영적인 생각도 단순화시켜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신념과 상식과 통념과 감정과 이성과 지성, 이 모든 것들을 다 여러분 무너뜨려요. 그래야 전적으로 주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할 수가 있어요.
아멘.
이것이 사도 바울의 생각이에요. 이와 같이 사도 바울과 같은 지혜로운 생각을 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마지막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육적인 생각에 끌려다니지 말고 의식적으로 영적인 생각을 품으십시오. 부정적인 생각에 휘말리지 말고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십시오. 불신의 생각에 오염되지 말고 건강한 믿음의 생각을 유지하십시오. 사단이 주는 죄악된 생각의 노예로 살지 말고 성령이 주시는 생각의 주인이 되십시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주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대로 예수님의 생각, 모세의 생각, 사도 바울의 생각대로 여러분의 생각도 지혜로운 생각을 갖게 되어 여러분의 인생의 운명마저 바꾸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